마음을 돌보는 말씀 묵상 삼십 일 열여섯 번째 날. 당신이 미루는 진짜 이유, 게으름이 아닙니다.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전도서 십일 장 사 절 말씀. 아멘. 완벽한 때만 기다리느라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놓치고 있진 않나요? 오늘은 미루기에 대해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요즘 상담실에서 만나는 성인 초기 내담자들 중에 계획만 세우고 고민만 하느라 정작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마치 돌다리를 두드려 보기만 하고 끝내 건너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이분들은 게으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머릿속이 늘 바쁘고 생각이 많습니다. 하지만 행동이 없으니 삶의 변화와 성장이 없고 답답함과 불안만 커집니다. 미루는 마음은 단순한 게으름이 아니라 두려움과 불안에서 비롯됩니다. 오늘 전도서의 말씀은 조건만 바라보다 보면 결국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꼬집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의 요단강 앞에 섰던 제사장들을 기억하시지요? 그들이 발을 물에 담그자 하나님께서 강물을 멈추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미 갈라진 안전한 강을 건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며 한 걸음 내딛었을 때 강물이 멈추었다는 점입니다. 베드로도 풍랑 속에서 예수님께 나아가겠다고 고백하고 실제로 물 위를 걸었습니다. 비록 두려움에 빠져 물에 빠지긴 했지만 제자, 제자들 중 바다를 걸어본 유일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주님의 손을 붙잡는 경험을 했습니다. 만약 그들이 상황이 나아질 때까지 기다렸다면 요단강은 계속 흐르기만 하고 베드로는 배 안에만 머물러 있었을 것입니다. 걸음마 하는 아이를 두 팔 벌려 응원하는 부모의 품을 기억해 보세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넓고 안전한 품을 신뢰하며 한 걸음 내딛어 보아야 합니다. 때로는 무척 두렵고 불안하지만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를 믿고 한 걸음 내디딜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저도 지극히 안전을 추구하는 사람이어서 완벽한 조건을 기다리다 놓쳤던 기회들도 많고 실수하지 않으려고 실패하지 않으려고 시도조차 하지 않아 후회했던 적이 많습니다. 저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믿음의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조금 불안해도 함께 믿음의 걸음을 내딛어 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을 기뻐하시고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오늘 불안해서, 두려워서 미루었던 일 한 가지를 믿음으로 일단 그냥 시작해 보세요. 그 한 걸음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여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마음 돌봄 질문 첫 번째, 나는 지금 무엇을 조건이 맞을 때 하겠다고 미루고 있나요? 두 번째, 그 미루는 이유가 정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기 때문인지 아니면 실패와 평가에 대한 두려움 때문인지 정직하게 물어보세요. 세 번째, 오늘 믿음으로 내디딜 수 있는 작은 발걸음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하나님, 저의 미루는 마음 뒤에 숨어있는 두려움과 깊은 불신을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는 그럴싸한 명목 아래 조건만 바라보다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딛어 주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완벽한 조건보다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성품을 신뢰하며 움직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작은 순종 속에서 큰 기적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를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